지드래곤이 호평을 받은 마마 무대 영상에 직접 댓글을 남겨 화제입니다. 앞서 지난 29일 오후 홍콩 카이탁 스타디움에서는 2025 마마 어워즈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지드래곤은 특유의 카리스마와 존재감으로 무대를 장악했음에도 불구하고 라이브 비중이 거의 없는 AR 중심의 퍼포먼스가 아쉬움을 남겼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한 라이브에 호평이 이어지는 가운데 일부 팬들은 그의 건강 상태를 염려하기도 했습니다. 이 가운데 지드래곤은 자신의 무대 영상을 짧게 편집한 쇼츠 영상에 별다른 멘트 없이 엄지를 거꾸로 내린 이른바 붐따 이모지를 남겨 다시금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본인의 무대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한 것이라는 추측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7년 만에 신보로 복귀하며 다시 솔로 가수로서의 활동에 속도를 내기 시작한 지드래곤이 이번 마마 무대의 호평을 어떻게 만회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